공산성에 가고 있습니다. 공주의 공산성은 얼마나 클까요? 공산성 야경. 야, 무인 관광 안내소? 이것도 안 되네요. 아, 안 됩니다. 공주에 야경을 하면 공산성을 빼놓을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공산성에 왔어요. 달이 차오른다. 가자. 여기는 공산성의 금서루입니다. 금서루. 담벼락을 비추는 조명이, 이 조명이 너무 강해서 길이 잘 안 보입니다. 하늘에 달이 왜 이렇게 밝냐 싶겠지만 엘이디 조명입니다. 오늘도 뜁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뛰어요. 공산성 얼음 창고입니다. 명국 삼장비. 밝을 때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라도 담아갑니다. 하... 지금 공주에 공산성의 야경을 담으려고 왔는데, 아, 실력도 부족하고 가장 큰 건 시간이 부족합니다. 이렇게 핑계라도 대볼게요. 어, 반가워.
어, 괴정중 치고 오래.
어디? 괴, 괴물 정수리 중학교? 어, 괴물 정수리 중학교로. 어. 딴딴딴딴딴딴딴. I wish you a Merry Christmas. I wish you a Merry Christmas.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's. Happy Christmas.